안녕하세요. 같이 걸어가기로 활동하고 있는 찬양사역자 조찬미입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신 가운데서도 어, 통일기도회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신 모든 주빌리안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번 찬양 콘서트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시기를 어, 소망하고요. 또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서 부어주실 은혜를 어, 사모하는 마음으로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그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건강히 지내시고 당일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쥬빌리 통일 콘서트로 함께하게 된 씨씨엠 아티스트 오벳입니다.
네, 올 한 해 어, 기도의 자리에서 묵묵히 섬겨주신 여러분과 함께 이 콘서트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.
어, 올 한 해 동안, 어, 수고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격려가 있는 시간이 되기를 저희도 기대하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십이월 삼십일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쥬빌리 통일 콘서트 사회를 맡게 된 극동방송의 임지현 아나운서입니다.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가득한 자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 꼭 오셔서 하나님 사랑 듬뿍 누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저녁 꼭 오세요.